와.
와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저 일단 어 죄송해요. 저희 일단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. 둘, 셋.
비마이, 안녕하세요. 에스파입니다. 와.
아, 안녕하세요. 에스파 카리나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에스파 지젤입니다.
안녕하세요. 에스파 윈터입니다. 안녕하세요. 에스파 닝닝입니다.
아, 아, 너무 너무 반가워요.
아, 반갑습니다.
우선 저희가 이렇게 이공이일 월드 케이팝 콘서트에 <laughs> 어, 정말 죄송해요. <laughs> 이렇게 참여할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고요. 또 저희가 오늘 팬분들을 처음 뵙는 자리잖아요.
맞아요.
너무 보고 싶었거든요.
네, 네 여러분 사람이 있어요.
그러니까요.
와, 너무 신기해요.
진짜 처음이에요.
아, 드디어 저희 마이들 만났네요.
그러니까요. 아니 배추 들고 오셨네요, 정말. 당근이랑 배추 들고 오셨네요.
배추 다 봤어요.
아, 저 배추. <laughs> 귀여워요.
네. 네. 아, 그리고 이제 저희의 다음 곡은 저희 신, 아, 제일 최근에 나온 네, Savage를 할 거니까 어, 많이 사랑해 주시고, 네, 많이 소리 마시고
지르지 말고
예쁘게 봐주세요. 화이팅!
화이팅!
감사합니다.